안녕하세요. 찐피엠입니다. 내 맘대로 요거트. 오늘은요, 자색 무를 이용한 요거트를 만들려고 합니다. 맛있어요. 이거를 발효 균주는 파워 칵테일에 있는 2종의 유산균을 이용을 할 거고요. 원래 발효를 전문으로 해서 포커스를 대해서 나온 제품이 있는데 오늘은 모유 기반 유산균으로 하겠습니다. 요거는 미리 만들어 본 쥐눈이콩, 현미, 발아현미 요거트이고요. 얘는 모유 기반, 얘는 필굿 요거트를 이용해서 만들었고요. 자, 이쪽은 똑같이 현미와 쥐눈이콩을 했는데 균주를 모유 기반 균주 2종으로 해서 미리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자색 무를 이용해서 내 맘대로 요거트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재료가 있는데요. 이 재료를 그냥 이용을 하면 자, 다른 균들에 의해서 발효가 잘 안 될 수 있으니 제가 살균을 먼저 하겠습니다. 자, 균은 높은 온도에서 살균이 되기 때문에 물에 하고 자, 이렇게 이 파워칵테일 안에는요, 모유 기반 유산균 2종이 들어있는데요. 이 균주가 굉장히 몸 안에서 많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품화되어 있는 필굿 요거트에 들어있는 4종에 있는 균주를 이용을 해서 만들 수도 있지만 요새 파워 칵테일을 이용을 하니까 훨씬 더 장이 좀 더 편안한 걸 저는 그래서 이 파워 칵테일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아침에 우리가 영양을 많이 넣어주기 위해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이곳에는 균주는 들어있는데 잘 들어있고 식이섬유도 들어있지만 조금 먹이로서 약간 부족할 수 있으니 발효가 잘 되기 위해서 제가 식이섬유를 추가로 조금 더 넣어서 같이 발효를 할 예정입니다. 자, 뭐가 잘 소독이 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위아래 요거는 끓여서 익히는 게 아니라 소독의 개념이기 때문에 겉과 속에 있는 세균을 잘 없애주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모든 야채와 과일로 우리가 발효를 할 수가 있는데요. 가장 주의할 거는 소독을 다른 내가 넣고자 하는 균 외에 다른 균을 잘 없애는 것과, 두 번째 발효하는 온도를 잘 맞추는 것, 그 환경만 잘 맞추면 어떠한 과일과 채소로도 다 요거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자, 한 5초만 덮어서 증기로도 한번 소독을 하겠습니다. 자,
찐피엠님은 소독을 전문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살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네, 네, 네.
자, 농담이었습니다.
자, 살균 하였, 아우, 그래요. 맞아요. 균을 다 없앴고.
요리가 취소되었습니다. 잔열이 남아있어 표면이 뜨거우니 주의하세요.
자, 이게 표면이, 자, 지금은 열에 의해서, 증기에 의해서 살균을 했기 때문에, 자, 요거를 온도에 맞춰 잘 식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요게 온도가 한번 재볼까요? 와, 무가 82도, 1도, 요 정도 온도를 갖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암웨이 퀸과 함께하는 요리.
자, 얘를 온도를 잘 맞춰서,
잔열이 남아있어 표면이 뜨거우니 주의하세요.
자, 얘를 온도를 맞추는 게 두 번째 중요한 포커스라고 말씀드렸죠. 자, 무가 다른 야채보다 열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네요. 온도를 맞출 때.
이무는 안토시아닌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자색이 많이 띄네요.
아, 네, 맞아요. 우리가 5가지 야채 색깔 중에서 이 보라색이 가장 조금 평소에 먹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네, 아이고, 보라색 물을,
이 과정은 왜 필요하죠? 지금 물을 붓는데?
무가 뜨거운 온도로 지금 살균이 되었기 때문에 이 상태로 균을 넣으면 나의 좋은 균도 다 살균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내가 배양하고자 하는, 키우고자 하는 균을 잘 배양하기 위해서는 그 균이 잘 살기 위한 온도를 맞춰야 합니다. 자, 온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31도. 자, 한 번만 더 하고 한 번만 더 확인하고, 32도. 자, 그러면 물을 살짝 덜어내고 다시 좀 차가운 물을 빼서 맞추면, 제가 무로 하는 거는 처음 시도를 했기 때문에 이게 물 온도나 이게 어느 정도에 가능한지는 지금
더 부셔야 될 것 같아요.
더 부어야 된다고요?
예, 예. 그 물 반 컵, 그 반절 더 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더요, 더, 더. 됐습니다. 제 감입니다.
네, 자, 이렇게 섞어서 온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25도입니다. 갈면 이 내부에 있는 온도가 좀 더 올라갈 수 있으니까 갈면서 다시 한번 온도를 재보겠습니다. 네, 요거를 한번 갈아봅니다. 가는 도중에 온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25도. 네, 온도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유산균을 넣고도 다시 한번 믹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넣고서 다시 더 갈면 됩니다. 그래서 모유 기반 유산균 2종이 들어있는 파워 칵테일을 2포 넣겠습니다.
너무 정적이 흘러요.
정적이 흘러요?
풍악을 울려주세요.
아. <laughs> 네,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그냥 물에 타서 먹는 제품으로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식이섬유가 더 들어가 있으면 좋습니다.
그럼 먹이가 되는 건가요, 유산균에?
그래서 네, 유산균의 먹이서 발효가 좀 더 잘 되고 잘 자라라고 올리고당, 플락토 올리고당하고 이눌린을 자, 이렇게 넣습니다. 그래서
네, 먹이 넣고 균 넣고
먹이 넣고 균 넣고 온도 맞추고 발효시키고 네, 자, 섞어 보겠습니다.
돌리고 돌리고.
다시 파워칵테일을 넣으니까 파워칵테일 색깔이 배어 나오죠? 안토시아닌은 우리가 검은콩이나 보라색 야채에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거는 식물이 가지고 있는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만든 색소입니다. 이게 우리 몸에 많이 유용하게 많이 쓰이죠.
자, 이제 이 정도면 잘 섞였으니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뜨거운 물 필요하니 네, 준비 부탁드려요. 끓여주세요. 뜨거운 물. 네, 자, 여기 내솥에 이렇게 자, 넣는데, 요거는 이제 공간이 많이 남으면 남을수록 외부에 공기에 들어있는 다른 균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자, 최대한 넣고요. 테두리를 꼭꼭 눌러서 이렇게 밀폐를 시키고, 네, 끓는 물을 표선까지 넣어줍니다. 여기 600cc 정도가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 끓는 물과 아까 온도가 맞춰진 내솥에 있는 배양할 수 있는 요거트, 그래서 또 이렇게 해서 24시간 정도 놔두면 발효가 잘 이루어집니다.
이 요거트 이름은 내 맘대로 무엇이라고 했죠?
그래서 내 맘대로 요거트 자색 무 요거트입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